12월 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모데가 말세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교훈하며 자신의 삶을 본으로 제시합니다. 먼저 거짓 믿음을 경계하라고 경고한 후 진실한 믿음을 가졌다면 고난도 기꺼이 감당해야 된다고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말세의 복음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간증은 자기 자랑이 아니라 디모데가 지금의 상황을 잘 이겨내도록 돕고자 하는 권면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 삶을 통해 이미 보았고 배운 9가지 주제를 언급합니다. 크게 바울의 가르침과 구체적인 삶이라는 두 가지 주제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주제로부터의 삶의 목적, 또 믿음, 오래 참음, 사랑, 인내라는 교훈이 가지처럼 뻗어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박해와 고난을 덧붙이며 믿음의 삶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당한 고난을 통해 증명된 것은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따라서 말세에 진실한 성도는 복음 안에서 당연히 고난을 받게 되리라는 것을 바울은 다시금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바울이 진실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 고난을 기꺼이 받는 것과 달리 거짓 믿음을 가진 이와 악한 자, 속이는 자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악한 마음으로 속고 속이는 삶을 살아갑니다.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확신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분명하게 밝히며 디모데에게도 그러한 확신을 갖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신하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14절 말씀입니다. 또 그가 어려서부터 외조모와 또 어머니로부터 배운 성경이 삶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줍니다. 모든 성도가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은 오직 성경밖에 없습니다. 성경의 말씀 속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경에 대해 놀라운 정의를 내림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엄청난 능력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이 능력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성경의 용도는 첫째, 교리를 제시합니다. 즉 교훈과 책망을 주는 것입니다. 둘째는 실천하게 합니다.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는 기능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북돋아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바른 지식을 제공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이끈다는 것이죠. 나아가 우리가 구원을 얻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에 합당하게 살도록 기준을 세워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성경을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기준대로 살아가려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따르는 거룩한 삶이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바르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오늘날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경의 능력을 믿고 말세의 삶을 살아내시는 큐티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씨는 춥지만 오늘 또 움츠러들지 말고 성경의 능력을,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